이제는 다시 어깨를 펴서 앞으로 전진해서 나가라는.
남자분들은 활기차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좋고 여자분들은 조금 사리는 게 좋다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칠십칠 년생 마흔여섯 살 정사생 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이분들 조금 하반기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아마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완전 죽을 상이었을 거예요, 쉽게 말하면.
네.
어, 정말 죽을 적엔 힘들었는데 올해는 내가 무언가가 갑자기 좀 움직여 볼까.
네.
침체됐던 기운이 다시 이렇게 되살아난다고 말씀드려야 되나? 포기하고 있던 걸 다시 한번 도전해본다. 도전을 한번 해볼 만해요. 바뀌는 기운이 들어왔거든요. 바뀌는 기운이 들어왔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내가 좋은 기운으로 들어오지 못했어도 작년보다 올이 낫고 올보다 내년이 나을 거예요.
네.
이, 삼 년 굉장히 힘드신 분들 계셨을 거예요.
네.
그분들이 이제는 다시 어깨를 펴서 앞으로 전진해서 나가라는. 지금까지는 주춤해 있었거든. 어찌 보면 어떤 분들은 정말 한 삼 년 내리, 삼, 사 년 죽을 맛이었을 거예요. 그런 분들 많으실 거야. 특히 뱀띠분들.
음.
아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해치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여자분들은 자리가 많이 바뀌었을 거고, 이직 때.
여자분들도 사실 뭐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운은 안 들어와 있나요, 선생님?
여자보다 남자의 기운이 더 강해요.
아, 그래요?
예.
어.
왜냐하면 내년에 또 성주가 들어오거든. 큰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남자분들이 움직일 수 있는 기운이 더 강하게 들어오니까 여자분들은 올까지는 조금 몸을 사리시는 게 좋으시고.
좀 남자분들은 활기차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좋고 여자분들은 조금 사리는 게 좋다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삼재가 이제 끝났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원래 딱 운기가 바뀌는 분이 많나요, 원래?
바뀌죠. 예, 많아요. 특히 올해 정사생들 마흔여섯 살.
네.
어, 이분들이 내년에 마흔일곱 세거든요.
음.
그래서 마흔일곱 세는 우리들이 무속 쪽에서 말하는 성주운이라는 게 들어와요.
그렇죠.
어, 이 성주는 모든 대이동이 들어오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올해는 다시 한번 도전해본다? 이런 마인드, 기운 자체가 확 바뀌기 때문에 포기했던 걸 다시 한번 도전하는 시기가 될 거예요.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